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의 이슈를 심층 분석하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연말을 맞아 이슈토크에선 경남도 내 지자체장 모시고 이천이십 년 올해 성과를 확인하고 이천이십일 년 계획을 들어보는 특집으로 마련했는데요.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경남 거제시 변광용 시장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함께 이야기 나눠보죠. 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귀한 시간 이렇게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예, 코로나십구 삼 차 확산으로 참 많이 바쁘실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행정을 참 정확하고 빠르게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하겠고요. 그 거제시도 코로나십구와 경제 불황으로 참 힘들지 않았습니까?
네, 네.
어떤 부분에 많이 영향을 받았을까요?
예, 뭐 전 국민이 마찬가지 어떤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 그렇지만 우리 거제시 같은 경우는 이 주력 산업인 이 조선 산업의 침체다. 아, 특히 올 초 정도 돼서는 이제 조선업이 이 새로운 어떤 도약의 어떤 그런 어, 기회가 될 거다라면서 양대 조선소가 어, 수주 목표도 지난해에 비해서 좀 높게 잡으면서 출발을 했는데 <clears throat> 코로나가 이렇게 터지면서 어, 거제 시민 같은 경우는 어떤 이중의 어떤 그런 고통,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우리 시민들이랑 우리 거제시는 어, 이런 어, 이중고의 어려움들을 잘 극복해 나가고 이전의 활력이 있는 그런 도시의 모습을 어, 아마 찾을 수 있을 거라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이런 힘든 환경 속에서 지난 십일월 사일이었습니다.
예, 예.
그 시장님께서 발표한 거제형 조선업 고용유지 모델이 또 주목을 받았는데요. 꽤 오랫동안 준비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예, 실제 십일월 사일 발표할 때까지 한 육 개월 가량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음.
아, 이 거제형 고용유지 모델의 핵심은 결국, 어, 양대 조선소 원청사, 그 다음에 협력사, 그 다음에 우리 정부, 지방정부, 이 삼자의 이 어떤 상생의 협의가 전제가 돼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런, 어, 협의를 끌어내는 그런 과정들의 시간이 좀 많이 걸렸었고요.
음. 네. 음.
제가 이 고용 유지를 고민을 하면서 우선적으로 했던 게 양대 조선소 사장과 만나서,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고용을 유지하자. 고용을 유지하지 못하면은 또 이후에 수주가 많이 되면서 일감이 다시 늘어나더라도 새로운 사람 그리고 숙련 인력을 다시 데려오기가 어렵다.
됐을 때.
어, 이런 어려운 시기지만 서로가 좀 고통을 분담을 하면서 이 함께 고용을 유지하는 이런 방안을 찾아서 유지해 나가자라고 양대 조선 사장을 만나서 협의에 참여하게끔 하는 게 제가 했던 제일 먼저 일이었고, 어, 그 이후에 우리 협력사 대표들, 그 다음에 지역의 상공단체들, 어, 이런 이 각 주체들과 지속적으로 어, 참여를 위한 그 협의를 쭉 진행을 해왔더랬습니다.
맞습니다. 음. 네. 네. 그 저희 헬로티비 뉴스에서도 보도한 바 있지만 카타르발 이십삼 조 수주 약정 소식은 경남도민 모두가 반긴 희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음, 네네.
하지만 수주로 인해서 득을 보기까지는 어느 정도 시일이 걸린다, 그 보릿고개가 예상이 된다, 이런 말이 들리던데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음. 음. 예, 지난번에 카타르발 슬롯 계약이죠. 어, 도크를 계약을 할 테니까 이 도크를 좀 비워놔라 라는 이제 슬롯 계약이었는데, 예, 그것만으로도 우리 거제 시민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조선업 관련 예, 종사자들은 어, 상당히 좀 기대가 컸었고, 어, 희소식이었죠.
음. 음. 네.
어, 근데 여전히 이, 저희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 이유는 어, 그런 어, 부분들이 현장으로 이렇게 나오기까지는 아직까지 시간들이 또 많이 좀 남아 있기 때문에 에, 실제 그 기간까지 에, 저희들이 일감을 어느 정도 더 확보하고, 그 다음에 이 조선산업은 일감이 줄면은 어, 자연히 사람을 줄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음. 네. 음. 음. 네.
어, 노동집약적 산업이기 때문에 일감이 많을 때는 어, 많은 사람이 필요했다가 일감이 줄어들거나 어, 없어지면은 또 그 많은 노동자들이 결국은 이제 일자리를 떠나야 되는 이런 이제 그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이 일감이 지금 많이 줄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이 어려운 어, 상황을 몇몇 언론에서는 어, 보릿고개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던데, 딱 그 말이 맞는 게 이 보릿고개 기간들을 얼마나 잘 슬기롭게 극복했느냐에 따라서 어, 가을의 풍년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듯이, 예, 제 거제시 같은 경우도 어, 지금 이 어려운 시기 일감이 부족해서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떠나야 될 이런 어려운 시기를 우리 시와 그리고 양대 조선소 그리고 협력사 대표 노동자들이 함께 잘 상생의 방안을 찾는다면 이 가을의 풍성한 수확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그러면 한 일, 이 년 정도를 보릿고개로 보고 계십니까? 기간은 어떻게 될까요?
어, 저희들이 이 거제 모델을 만들 때에 전제를 했던 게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내년 이천이십일 년 한 해 정도의 어려움들을 잘 극복해내면 이천이십이 년 정도는 어, 회복이 많이 될 거다라는 전제에서 예, 저희들이 고용 유지 기간도 어, 길게 한 일 년 정도로 보고 저희들이 모델을 설정을 했습니다.
음. 음. 네. 음.
어, 저희들 바람대로 어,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좀 수주도 회복이 되고 어, 이렇게 하면서 정상적인 흐름으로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 또 이 조선 수주 현황이란 게 또 그때 또 세계적인 환경에 따라서 어떻게 다를지 이제 모르기 때문에 장담하기는 어렵지만 아마 그런 흐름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음. 사실 수주 자체만으로는 참 희소식이지만 사실 당장 생계가 힘들면 노동자들도 버틸 힘이 부족하거든요.
예, 그게, 그게 문제입니다.
수주, 음, 네, 말씀하셨지만 뭐 수주 물량이 투입되는 그때까지 어떻게 견디냐가 관건인데 노동자들이 더 버틸 수 있도록 방안을 많이 고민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예. 네, 네, 그렇죠. 네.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이제 저희들이 발표했던 거제행 고용유지 모델이 결국 이제 그런 내용들을 이제 담고 있는 겁니다. 어, 구체적으로 좀 이 말씀을 드려보면은 이 직업훈련이란 게 있습니다.
네.
예, 이전 같으면은 어, 그냥 어, 기업에서 특히 협력사에서 일감이 부족하면은 예, 그냥 집에 가서 쉬어라.
음. 음.
어, 그냥 어, 뭐 해고라든지 예, 이제 이렇게 일자리 이탈로 이어졌는데, 예, 지금 이제 저희들이 하고 있는 것들은 어, 그게 능사가 아니다. 아, 각종 지원책들을 활용해서 예, 고용을 좀 유지를 하자. 아, 그래서 어, 직업훈련을 통해서 고용을 유지하려면은 이 협력사 대표들, 사업주의 부담이 생깁니다.
네, 맞습니다.
예, 사대보험도 내야 되죠. 여러 가지. 그러니까 이, 안 그래도 지금 어려운데 물, 물, 일감이 없어서 어려운데 고용 유지하기 위해 드는 그런 비용들을 감수하기가 참 힘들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직업훈련에 이 고용을 유지하면서 직업훈련에 참여한 노동자들이 이 노동자에 대한 사대보험 이런 부분들을 저희 거제시와 그리고 경남도 어, 정부가 함께 예, 사대보험을 지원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음. 네.
예, 그 다음에 고용유지 장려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아, 고용유지 장려금 이것도 어, 실제 업체 부담이 한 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음.
한 노동자를, 노동자를 해고시키지 않고, 어, 고용을 하게 되면은 예, 고용유지 장려금을 정부에서 구십 퍼센트를 줍니다.
네.
근데 십 퍼센트는 그 업체 부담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럼 지금 현재 우리 거제시 협력사들의 상황이 어떠냐? 지금 십 퍼센트도 부담하기 어렵다. 한 사람 고용하기 위해서 한 사람당 십 퍼센트면은 백 명이면은 그 숫자가, 그리고 이백 명이면 또 그 숫자 금액적으로 상당히 크기 때문에 그럼 좋다.
음. 네.
이, 어, 업체에서 부담해야 될 이 십 퍼센트 부분을 우리 시가 부담을 하겠다.
음.
고용을 유지를 하자. 이제 이렇게 이제, 예, 어, 되는, 어, 이런, 어, 부분들.
네.
어, 그 다음에 예, 협력사들의 가장 큰 애로 중에 하나가, 어, 이 금융 유통, 금융 유통입니다.
네.
어려울 때에 금융을 통해, 금융권 이런 것들을 통해서 대출을 받아서 운영자금으로 이렇게 쓰다가 좀 형편 나아지면은 뭐 갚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어, 경영을 해갔는데, 에, 예, 요즘은 여러 가지 어려움들로 인해서 실제 이 대출이라든지 이 금융권의 어떤 그 도움을 받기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저희들이 예, 금융권과 이렇게 의논을 잘 해서 한 오백억 정도 규모의 융자, 예, 지원금을 저희들이 마련을 해서 그 이자를 저희들이 지원을 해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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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업체에서 한 이억 정도까지, 예, 최대 이억 정도까지를 대출을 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하고, 그러면은 거기 발생되는 이자 부분을 그럼 우리 시에서 지원을 해주겠다. 그러면서 어, 협력사들이 이, 기업 금융을 좀 자유롭게 쓸 수 있게끔 하는 이런 이제 부분들이 있고요.
음.
예, 그 다음에 실제 이미 어려울 때에 대출을 했던 어, 그런 어, 회사들의 이 대출 기간이 거의 이제 끝나간 이런 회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연장을 통해서 또 연장되는 기간 동안에 이자를 또 우리 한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음.
그 삼 퍼센트 되는 이자를 우리 시가 뭐 지원한다든지 어, 이런 어, 예, 몇 가지 프로그램들을 같이 이렇게 예, 사용을 하면서 예, 고용을 어, 유지를 이제 하자는 게 거쟁 그 예, 고용 유지 모델이고요.
음. 음.
어, 실제 이 모델을 적용하게 되면 저희들이 전망하건대 한, 한 육천여 명 정도를 길게는 일 년 정도까지 고용을 유지할 수가 있겠다.
네.
이렇게 저희들은 판단을 하고, 어, 얼마 전에도 우리 그 거제에 있는 그 조선소에서의 협력사들의 해고 문제가 좀 있었더랬습니다.
음.
아, 그래서 이제 그 해고 문제를 고용 유지하는 쪽으로 정리를 잘 할 수 있었던 것도 어, 결국 우리 거쟁 어, 고용 유지 모델이 있었기 때문에 이 모델에 참여하는 쪽으로 해서 고용을 유지를 한 그런 어, 성과도 좀 낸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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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동자와 기업이 함께 성장한다, 이 부분을 계속 강조해 주고 계신데 관련된 사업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소개 좀 해주시죠.
아, 실제 이, 이제껏 그 노사가 함께 어떤 협력사 노동자들의 복지 문제를 해결한 공동기금을 조성하거나 이런 사례가 많지를 않고 우리 거제에서도 그런 사례가 없었더랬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모델 속에 근로자 공동복지기금이란 어, 기금을 통해서 이 고용유지에 참여하는 어, 협력사 노동자들의 이 자녀 학자금이라든지 그 다음에 다양한 뭐 복지 혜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 기금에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쨌든 이런 기금을 통해서 우리 노동자와 협력사들의 그 복지가 좀 더 향상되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업체 부담으로만 이렇게 남겨져 있으면은 어려운 상황에서 업체들이 노동자들의 복지 문제에 신경을 쓸 여력이 없지 않습니까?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우리 경남도나 우리 거제시 공공기관이 적극적으로 기금에 참여함으로써 노동자들의 복지 문제까지를 함께 이렇게 우리가 보듬고 가자, 이런 취지고, 결국 노동자와 협력사의 어떤 공동적 이익에 부합할 수 있다.
음. 음. 음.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어, 이렇게 잘 이루어진 정책이 쭉 이어진다면 아무래도 거제에 좀 더 젊은 층이 많이 유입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인력이 늘어날 테니까요. 어, 그럼 거제시가 이 부분에 있어서 기대하는 바가 혹시 있으신지 여쭙겠습니다.
어, 얼마 전에 제가 뭐 방송하고 인터뷰를 이제 하면서 참 쉽지 않은 과정이었는데 어떤 자세로 이 모델들을 뭐 오, 육 개월 동안 이렇게 쭉 이렇게 추진해 왔느냐라고 이제 질문을 받았을 때 제가 이제 그런 답을 드렸습니다.
음. 네.
어, 절박함 때문이었다.
음.
어, 저희들이 올 오월 정도까지 이후의 상황을 예견을 했을 때에 많게는 한 팔천 명 정도까지 이 조선협력사 중심으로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떠나야 될 그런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다.
네. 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감이 줄어들고 수주가 줄고 일감이 줄어들면은 당연히 노동자들을 정리하는 이런 수순으로 이제 가고 이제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어쨌든 이런, 어, 대그, 대규모 일자리 이탈을 막아야 되겠다라는 어떤 절박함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지 이 고용, 어, 유지 모델을 어렵지만 추진을 하고, 어, 성과를 내자.
음. 네. 음. 음. 네.
아, 그래서 이 모델을 통해서, 어, 뭐 팔천여 명 전부가 아니더라도 다음은 오천, 육천 명의 고용 유지만 되다 하더라도, 어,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지만 지역 경제적으로 봐서도, 어, 상당히 큰 효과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실제 조선 현장에서 일을 일자리를 떠난 분들은 거제에 있기 힘듭니다.
음. 네. 음.
일자리를 찾아서 다, 예, 거제 밖으로 나갈 수밖에 없고, 어, 그러면은, 이, 뭐 혼자 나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가족들이 같이, 이, 옮기는 경우도 있고, 어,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이, 젊은 층들의 이탈, 그 다음에 인구 유출, 어, 그러면은, 어, 결국 지역 경제, 이, 이 소비 주체들이 그만큼 줄어드니까, 어, 지역 경제 위축 여러 가지 이 파급 효과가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장으로서 어, 예견되는 이런 부분만큼은, 어, 막아보자 라는 어떤 그런 예, 절박감과 진정성으로, 어, 좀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렇게 끌어왔는데, 예, 우리 실무 과장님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또 다른 곳으로. 네. 음.
어, 처음에 시장님한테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이게 가능할 거냐, 안 될 것 같다라고 하면서도 이렇게 여기까지 왔는데, 어쨌든, 어, 자기들이 처음 시작할 때는 참 힘들고 해서 어려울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했었는데, 어쨌든 우리 실무 과장님들이나 계장님들도 고생을 많이 했다라는 말씀들을, 어, 이 기회에 꼭 한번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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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고, 알겠습니다.
예, 예.
그, 이렇게 젊은 층 유입이 나중이라도 된다면 대비를 하기 위해서 지난 시월에 미리 또 아동 정책도 새로 발표하셨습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조성인데 그만큼 교육과 보육 시스템이 잘 마련돼 있지 않을까, 마련돼야 하지 않을까 이런 의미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도내 많은 젊은 층이 주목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음, 음.
핵심적인 거 몇 가지만 짚어주시죠.
일단 부모 부담을 줄이자는, 어, 그런 이제 부분에서 보면은 이, 우리 아빠들이 육아를 위해서 간혹 이제 휴직을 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 있어서도 우리가 그러면은 좀 더 편하게 육아를 위해서 휴직할 수 있게끔 어, 육아, 아빠들의 육아 휴직에 대한 장려금을 우리가 지원을 해줘서 이런 아빠 육아 휴직 장려금 이런 부분들도 있는 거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우리 아이들이 태어나서 처음 어린이집에 입학한다거나 유치원에 입학한다거나 예, 초등학교 입학한다 이랬을 때에 또 예, 생애 첫 입학 축하금 뭐, 예, 이런 이제 부분들도 이제 있고, 어, 그 다음에 우리 유치원의 부모 부담분 이런 부분들도 어, 기존에 저희들이 오 세, 만 오 세 아이들한테만 이제 지원이 됐었는데 그거를 삼 세, 사 세까지 이제 확, 확대해서 어, 부모 부담분을 이제 지, 지원하는 이제 부분이라든지, 예, 그 다음에 요즘 또 제일 어려움을 호소하는 엄마들이 어려움을 호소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맞벌이 부부가 많지 않습니까?
음. 네. 음.
그러면 이제 엄마 아빠들이 밖에서 이제 일을 하다가 애를 데려갈 시간 되면은 중간에 스톱하고 애를 데리러 가야 되고 또 회사 급한 일이 있어서 일을 좀 음, 하게 됐을 때도 애 문제 때문에 이렇게 마음대로 못하고 이런 이제 부분들도 있고 그런 애로들을 많이 호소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번에 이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의 프로그램 중에 이제 이십사 시간 보육을 이제 가능할 수 있게끔, 아, 그렇게 한 이십사 시간 보육실도 우리가 만들어서 혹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 엄마 아빠들의 좀 애로를 해소해주자, 이제 그런 이제 어, 내용도 좀 담겨 있고요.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어느새 마지막 질문을 드려야 할 시간이 왔는데요.
예. 예, 예.
어, 거제 시장으로서 내년 시정에 대한 각오? 네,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예, 어쨌든 이 코로나가 올해를 끝으로 좀 진행됐으면 좋겠다. 아, 그런 차원에서 예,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어, 방역의 만전을 기하, 기해서 우리 시민들이 좀 더 안심하고 안전하게 일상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저희들이 나름대로 구상해 오고 있고 이렇게 발표했던 아까 말씀드린 이런 정책들이 거제형 고용유지 모델이라든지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라든지, 예, 그 다음에 저희들이 또 관광도시로서 발돋움하기 위한 다양한 관광 자원시설들이 지금 한참 진행 중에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예, 내년에 좀 결실을 보면서 어, 관광도시로서 어, 기반을 하나하나 어, 좀 잘 갖춰나가는 어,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 어, 그 다음에 예, 다소 이런 감은 있지만은 뭐 케이티엑스 개통은 예정이 돼 있는 거고, 어, 지금 가덕 신공항도 어, 동남권 관문공항으로서의 가덕 신공항도 뭐 거의 이, 그렇게 가지 않겠나 저희들은 그렇게 전망을 하고, 어, 그러면 케이티엑스 개통과, 어, 동남권 관문공항 이, 가덕의 신공항이 조성됐을 때를 대비한 예, 우리 거제시의 발전 로드맵을 내년에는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음.
아, 그래서 예, 그 로드맵을 통해서, 어, 길게는 십 년 정도를 보면서 공항과, 아, 철도가 있는 거제시의 어떤 새로운 발전상들을, 어, 저희들이 한번 예, 내년에는 좀 구상을 해서 시민들한테 좀 발표됐으면 좋겠다. 아, 지금 저희들이 예, 조만간 용역을 좀 발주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그림들이 나오면은 예, 십 년 후의 거제의 모습에 대한 어, 부분들을 시민들한테 발표를 하면서 시민들과 함께 예, 십 년 후의 거제를 상상하면서 멋지게 한번 거제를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예, 내년 한 해의 시장으로서의 예, 조그만 욕심이라면 욕심이고, 어, 바람이면 바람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이야기 나눠보니까요. 참 강한 책임감이 느껴지는 리더의 카리스마, 시장님 말씀 속에서 느껴졌는데 아무쪼록 계획하신 대로 거제시가 잘 꾸려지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이상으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엘지 헬로비전.